저는 쇼를 만드는 사람이고 쇼를 만들으라고 청와대에 들어가서 그런 보직을 받은 거거든요.
예.
근데 그 사람에게 쇼 같다고 얘기하는 거는 제가 뭐라고 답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예.
쇼를 잘 못한다, 뭐 이러면은 오히려 제가 이런저런 이유와 뭐 제 판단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쇼를 하기 위해서 들어간 사람에게 쇼 같다라고 <laughs> 얘기하면 저로서는 뭐 별로 수긍이 되지 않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청와대 재직 시에는 이 의전비서관실 선임행정관, 지금은 대통령 행사기획 자문위원을 맡고 계신데요. 뭐 직함은 달라도 역할은 비슷하신 것 같아서요.
청와대에 있을 때는 대통령의 행사라는 게 경내에서 벌어지는 것도 있고 아주 일상적인 경상적인 행사도 있지만 외교 행사, 순방 행사 종류가 참 많잖아요.
예. 예.
이제 그 모든 것들을 수행하는 게 이제 의전비서관실의 행사 담당 선임행정관의 일이었다면 지금은 그렇게 모든 일에 관여하지는 않고 미리미리 좀 준비해야 하는, 그러니까 몇 개월 정도씩은 생각하고 준비해야 하는 시간이 있는 그런 일들만 외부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정부 들어서 대통령 행사가 좀 많이 달라졌죠. 사실 뭐 제가 보면은 예전에는 좀 딱딱하고 좀 무거운 그런 행사에서 좀 재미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 정부 들어서는 아무튼 뭐 제 개인적으로 어떤 가치 판단은 빼고 재미는 있습니다.
예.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너무 쇼 같다는 또 그 지적도 나와요.
예.
행사 기획자로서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제가 최근에 그 질문을 참 많이 받는데요.
예.
저는 쇼를 만드는 사람이고 쇼를 만들으라고 청와대에 들어가서 그런 보직을 받은 거거든요.
예.
근데 그 사람에게 쇼 같다고 얘기하는 거는 제가 뭐라고 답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예.
쇼를 잘 못한다, 뭐 이러면은 오히려 제가 이런저런 이유와 뭐 제 판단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쇼를 하기 위해서 들어간 사람에게 쇼 같다라고 <laughs> 얘기하면 저로서는 뭐 별로 수긍이 되지 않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행사 이제 기획할 때 아이디어는 어떻게 얻으십니까?
그러니까 어떤 행사든지 실은 국가 행사는 이런저런 어떤 연출적 기량을 보이는 자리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네. 예.
왜냐하면 제 개인의 예술적 취향이나 혹은 예술적 성과를 국가 행사에 굳이 넣어서 보여줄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러면 실은 국가 행사의 가장 중요한 것은 본질에 충실한 거죠. 어제도 현충일이었고, 그럼 현충일의 가장 중요한 것은 순국선열에 대한 위로와 그들을 다시 기억할 수 있는 힘을 그 행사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거잖아요.
예.
그런 본질을 생각하다 보면 이게 그렇게 뭐 대단히 그 연출적으로 기교를 부리지 않아도 사람들은 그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끔만 해줘도 잊고 있던 것들을 기억해내더라고요.
예.
예, 그런 점에서 어떤 행사가 됐든 간에 그 행사의 본질을 먼저 머릿속에 넣고 나머지 것들을 부수적으로 갖추는 형태로 만들었었습니다.
그 작년에 판문점 남북 정상회담 굉장히 많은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끌었는데요.
예.
이제 그거 준비하실 때 보면은 이제 우리 국민의 정서 그리고 또 북한의 정서 많이 다르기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어땠습니까?
예. 일단은 판문점 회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역사적인 사건이어서 정말 그 사람이 서는 위치 하나까지도 고려를 했었던 기억이 좀 나고요.
예. 예.
우리 국민들의 정서와 이제 저쪽 북측의 정서를 같이 고려하지 않았느냐는 질문에 대한 제 생각은 실은 판문점 회담의 가장 돋보이는 그리고 사람들 뇌리에 박혀있는 이미지는 두 정상의 만남이잖아요.
예.
그래서 다른 여러 고려나 고민보다는 두 정상이 만나는 그 모습 자체가 저는 하나의 메시지고 연출하지 않은 연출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저런 고려가 없지는 않았으나 그 본질에 충실하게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 북측 같은 경우는 일종의 그 의전이나 프로토콜이 상당히 아주 정교하게 짜여 있는 편이에요.
예.
이렇게 할 땐 저렇게 해야 한다, 뭐 이런 등등의. 근데 그 상대적으로 이제 우리는 그거보다는 훨씬 더 변화의 여지가 좀 많고 그것을 서로 조율하는 과정이 좀 시간이 좀 걸렸고요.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 같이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주목을 많이 끌었던 부분이 그 도보다리 대화잖아요.
예.
그 부분은 어떻게 기획을 하신 건가요?
그건 뭐 이미 말씀드리긴 했는데 원래는 대통령께서 김정은 위원장님과 식수를 하시고 잠깐 쉬어가는 정도의 의미로 바로 옆에 있는 도보다리를 산책하는 그런 순서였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눈여겨보셨으면 아실 텐데 카메라, 현장을 생중계하는 카메라도 한 대밖에 놓지를 않았고 만약에 거기서 뭔가 대단한 걸 기획했다면 적어도 석 대 정도는 놓고 각자의 앵글을 좀 잡았겠죠.
예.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그 이유는 오전 내내 회담하느라고 지치셨을 테니까 잠깐 밖에서 새소리도 좀 들으시고 쉬시라는 의미.
산책한다는 의미였군요.
그렇죠. 예.
예.
그 정도 의미로 만들었던 건데 거기서 두 정상의 말씀이 길어지고 그것이 오디오나 다른 효과들이 없음으로 인해서 더 완벽한 어떤 밀담 같이 보였기 때문에 그 장면이 사람들 뇌리 속에 많이 깊이 박혀버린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뭐 지금 우리 국민에게도 잘 알려진 북한의 현송월 단장.
예.
행사 준비하시면서 같이 아마 일을 많이 하셨을 텐데, 그때 받은 인상은 어땠습니까?
처음 만난 게 북측의 삼지연 관현악단이 강릉 공연을 끝내고 서울의 국립극장에서 공연을 할 때, 준비할 때 이제 처음 만났는데요.
예.
현송월 단장은 그 이전에 중국에서의 공연도 본인들이 준비해간 내용을 중국 쪽에서 문제 제기를 하니까 공연을 그냥 접고, 예, 바로 귀국해버릴 정도로 결정 권한도 있고 또 의지와 강단도 있는 인물이라고 사전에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안 했죠? 예. 예.
그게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예.
입장을 반대로 놓고 만약에 제가 한국 쪽의 예술단을 데리고 중국에서 공연을 하러 가는데 그 공연의 내용의 일부를 중국에서 못마땅하게 했다고 해서 그 공연을 포기하고 한국에 돌아왔다면 아마 제가 상상도 못할 끔찍한 비난이 저한테 쏟아질 텐데, 예, 아마 일개 행정관 뭐 등등 하면서.
파장이 아마 컸겠죠. 예, 예.
근데 하여튼 그날 공연에 제가 좀 현 단장님을 굳이 만났어야 하는 이유는 십몇 년 만에 북측 가극단이나 북측의 연주단이 국내에서 공연을 하는 건데 마지막에 한 무대 정도는 협연을 했으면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 사람의 의견을 종합해서 협연을 요청을 했으나 이미 그 두어 차례 이제 거절을 좀 당했고, 이유는 본인들이 완벽하게 짜놓은 프로그램을 보여주기 위해서 왔는데 연습이 안 된 새로운 컨텐츠를 무대에 올릴 수 없다라는 매우 합리적인 이유였었는데 어쨌든 그 과정에서 설득을 하러 이제 현 단장을 만났고, 처음에는 몇 차례 완곡하게 거절을 하다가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예.
만약에 저희 예술단이 북측에 갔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앉아서 그 공연을 볼 때 북측과의 협연 무대가 하나 정도는 있는 게 없는 것보다 좋지 않겠냐. 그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달라고. 그래서 결국은 설득이 돼서 마지막 무대에 가수 서현 씨가 올라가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같이 불렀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지금 서울 답방이 아직까지 성사가 되지 않고 있는데요. 그래도 하여튼 우리는 뭐 서울 답방에 대비해서 뭐 행사 준비 같은 거 이제 기획은 하시겠죠.
지난번 연내 답방이 설이 나올 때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놓고 준비들을 이미 했었죠.
예.
그건 뭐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올 수 있는 가능성만 있어도 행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준비를 해야 하니까.
그렇겠죠. 예.
근데 이제 지금은 또 상황이 많이 달라져서 답방이라는 게 시기의 문제도 있고 형태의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그 당시에 여러 사회적 또 외교적 분위기 이런 것들도 같이 다 놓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지금은 그 답방을 준비하는 현직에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전에 준비하셨던 것 중에서 국민의 눈을 좀 사로잡을 만한 그런 뭐 행사 같은 거 아이디어가 있으셨습니까?
그래서 국민은 오늘 사로잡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으나 준비는 했었죠.
예. 예.
여러 가지 역사적인 사건이잖아요.
그렇죠.
북측의 최고 지도자가 남측의 서울 수도에 온다는 게, 예, 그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지, 또 많은 국민들이 어떤 모습을 기대할지 그런 것들을 놓고 여러 가지를 준비하긴 했었죠.
예. 처음이니까. 예. 예. 하여튼 대통령의 오랜 측근이시니까 아무래도 뭐 이제 총선 앞두고 뭐 정치에 뛰어드는 거 아니냐 뭐 이런저런 이야기 나올 수 있는데 본인은 혹시 뭐 정치에 대한 생각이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그런 질문에 이제 전제가 조금 사실 크게 수긍은 안 돼요.
네. 예. 네.
과연 제가 측근인가? 대통령 주변에는 여러 참모들이 있거든요. 저는 그 참모들 중에 행사를 담당했던 한 명일 뿐이고, 흔히들 뭐 어떤 새로운 인사가 나면 대통령의 복심이라고 하는데 아마 문재인 대통령만큼 그 배가 넓은 분이 없을 정도로 너나 할 거 없이 언급만 되면 복심이고 측근이라고들 하셔서 제가 과연 그 중에 한 명일까라는 개인적 고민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제가 현실 정치에 뛰어들 일은 없습니다.
예. 예. 네. 정치에 관심이 없으시군요.
예, 전혀요.
예, 예.
예.
그러면 앞으로 이제 이 정부 이제 끝나고 다시 이제 문화교육으로 돌아가셔야 되는데 그 이후에는 어떤 일들을 하고 싶으세요?
예. 글쎄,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이 하고 싶은 일이기도 한 것 같아요.
꼭 하고 싶은 일. 예. 예.
그러니까 뭐 문화라는 게 꼭 어떤 특정 가수나 혹은 특정한 예술적 장르에 국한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국가 행사 역시도 크게 보면 문화의 범주 안에서 만들려고 노력했던 거고, 또 한반도 평화 문제라든지 남북 간의 교류라든지 이런 것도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할 수 있는 하나의 예술적 아이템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어떤 기회가 만들어지든지 아니면 제가 그런 노력을 하든지 지금까지 해왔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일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모레 이제 북유럽 3개국 순방에 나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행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그 해외 순방에서는 좀 어떤 그 행사에 가장 역점을 두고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이번 북유럽 순방은 사실은 뭐 경제적인 측면도 있고 외교나 안보적인 측면도 있고, 또 덴마크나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쪽에 복지나 뭐 이런 모범 사례로 찾아보고 뭐 연구해야 할 대상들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복합적인 목적을 가지고 떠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예.
저는 그 순방 중에 전체 일정에 관여하는 건 아니고, 노르웨이가 한국과 수교 60주년이에요, 올해가.
예.
그래서 한 노르웨이 수교 60주년을 기념하는 문화행사를 두 가지 정도 기획을 했기 때문에 그 행사를 수행하러 가는 겁니다.
예.
역대 대통령들이 보면은 주로 정상회담에만 치중을 했는데 이번 정부 들어서는 뭐 해외 순방 때도 여러 가지 이벤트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정부만의 어떤 특별한 이 해외 순방 행사 어떤 걸 꼽을 수 있을까요?
글쎄, 순방 행사라는 게 정상 간의 외교 활동이라는 큰 틀에서는 이전 정부와 뭐 크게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다만 이제 달라진 지점이 있다면 K-팝을 중심으로 한 한국 문화에 대한 외국의 선호와 관심이 상당히 높아졌잖아요.
예. 예.
근데 어쨌든 순방이라는 것도 우리나라를 해외에 알리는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고, 그렇다면 국제적으로 관심이 있는 사안에 대해서 대통령의 순방을 계기로 이런저런 부대 행사를 기획하는 것은 상당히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흐름이라고 봐요. 그래서 그런 그 해외의 수요들에 충족하기 위해서 저희가 뭐 공연도 하고 또 해외 현지의 문화와 한국 문화와의 교류 이런 것들도 하고, 그래서 지금까지는 상당히 효과를 많이 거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이제 해외 순방 나가면 동포간담회 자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전 대통령 때 동포간담회하고 지금 정부의 동포간담회 좀 다른 점들이 있습니까?
예, 이 동포간담회라는 게 실은 그 한 국가가 상당히 어려운 시절을 보냈던 나라에게만 있는 거예요.
네. 예.
이를테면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 와서 미국인들과 모여서 동포간담회를 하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꽤 오랜 질곡의 시간이 좀 있었고, 특히나 해외에 이주한 한인들이 고생이 많으셨고, 뭐 예컨대 독일이라든지 혹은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분들이 갖고 있는 애국심, 그다음에 고향에 대한 향수 이런 것들을 자국의 대통령이 갔을 때 한 번쯤 위로하는 시간들을 가지면 좋겠다 해서 이제 시작했던 것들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는 세월이 좀 많이 지나서 2세 혹은 3세까지 혹은 4세까지 이제 넘어가는 시점이라 동포간담회라는 것이 대통령의 순방 때 언제까지나 계속될 것 같지는 않아요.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어느 시점이 되면 현지화 될 거고, 그분들도 뭐 마음의 뿌리야 한국에 있겠지만, 고향에 있겠지만, 우리나라 동포간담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바로 지금 말씀드린 그런 점, 고국에 대한 향수를 좀 달래드리고 어려운 시절 해외에 나가서 고생했던 분들의 노고를 치하하는 그런 면에서 일종의 그 오랫동안 떠났던 가족끼리의 만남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예. 청와대 나오셔서 뭐 개인적인 일도 있으시겠고 또 대통령 행사 준비도 또 참여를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로 바쁘실 텐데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